이번에 소개해드릴 음식은 따야린면을 이용한 크림 파스타입니다. 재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파스타의 기본이 되는 따야린면입니다. 애호박, 마늘, 양송이, 표고, 양파 준비하시면 됩니다. 파스타의 소스가 되는 생크림과 치킨 스톡, 그리고 소금, 후추, 트러플, 버터, 그라나파다노 치즈 준비하시면 됩니다. 네, 먼저 면을 삶겠습니다. 끓는 물에 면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따야린 면은 이 분 정도 삶으시면 됩니다. 다른 파스타 면을 삶을 때는 원래 소금을 넣어서 발색을 하지만 따야린 만들 때 베이스가 되는 재료가 치즈고 거기도 소금이 함유되기 때문에 따로 파스타 삶을 때 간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준비한 따야린 면은 다른 파스타 면들하고 비해서 굵기도 얇고 그리고 생면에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게 긴 시간 조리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파스타 면은 뒷면을 보시면 조리 시간이 있는데요. 그거를 지켜주시는 게 가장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파스타 소스가 되는 생크림의 맛을 배가시키기 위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원래 따야린 파스타를 만들 때는 크림에 치킨 스톡을 넣고 그리고 세이지랑 허브를 넣어서 맛을 내는데, 일반 가정에서는 세이지를 구하기 힘드셔서 그냥 저는 한국인이 좋아하는 보편적인 맛을 위해서 마늘을 넣어서 베이스로 만들겠습니다. 소스가 끓는 동안 이제 야채를 준비하겠습니다. 마늘은 하나 정도를 슬라이스 해주시면 됩니다. 사용하시다 남은 남, 양파 사용하셔도 되고요. 양파도 똑같이 슬라이스 하겠습니다. 그리고 버섯, 그 다음에 표고, 애호박 썰어주겠습니다. 준비한 재료를 가지고 파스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따야린 파스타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따야린 파스타는 저희 매장에서도 가장 많이 나가는 메뉴 중에 하나고요. 이게 집에서도 쉽게 그 레스토랑의 느낌을 내면서 드릴 수 있는 메뉴로 준비해 드렸습니다. 우선 아까 썰은 마늘과 양파를 넣겠습니다. 마늘과 양파가 색이 날 정도로 볶아주시면 됩니다.
버섯 들어가겠습니다. 이 따야린 파스타가 좋은 게 어디 가셔서 음식을 잘 못하셔도 이것만 배워놓으시면 되게 고급스러운 파스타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뭐 이성 친구가 필요하시다거나 외로우신 분들한테는 꼭 반드시. 자, 야채가 볶아졌으면 이제 아까 삶아놓은 면을 넣겠습니다. 면을 넣고 준비해놓은 크림 베이스, 그리고 식감을 위해서 애호박은 나중에 넣었습니다. 소금, 후추. 그리고 따야린 파스타는 이 그라노파다노 치즈를 이용해서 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치즈의 풍미랑 고급스러운 맛이 파스타에 배어나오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준비하는 버터, 치킨 스톡을 이용해서 농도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버터가 다 녹고 파스타의 농도가 나올 때쯤 접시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에 트러플 오일을 뿌려서 파스타의 향을 내주겠습니다. 접시에 올리겠습니다. 접시에 올린 후에 저는 양송이를 얇게 슬라이스해서 파스타 위를 덮어줄 겁니다. 그러면 보기에도 좋고 집에서도 빠른 시간 안에 고급스러운 레스토랑 음식을 구현해낼 수 있으십니다. 양송이를 슬라이스 하겠습니다. 집에 있는 그냥 채칼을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이 날이 상당히 위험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 기준에서 세 개 정도로 슬라이스 하시면 한 접시 플레이팅 할 정도 양이 나옵니다. 자, 준비해놓은 파스타에 사용하다 남은 치즈를 올리시고요. 슬라이스한 양송이를 파스타 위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양송이 버섯을 슬라이스해서 올린 이유는 보이는 면도 있지만 그 양송이의 그 향과 그리고 크림 파스타의 크림의 조화가 좋기 때문에 저는 이런 방법을 사용해서 파스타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양송이 슬라이스를 덮어주면 되고요. 이 위에 계란 노른자를 올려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따야린면을 이용한 크림 파스타가 완성되었습니다.